입력 이천십구 점 영일, 이천백삼 대 오십 사진 캡처는 아시아 축구연맹 공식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이변은 없었다. 사진 캡처는 이란 축구협회 공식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카를로스 케이로스 감독이 이끄는 이란 A 대표팀은 이십이일 한국 시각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아부다비의 모하메드 빈 자예드 스타디움에서 펼쳐진 오만과의 이천십구 년 유에이이 아시안컵 십육 강전에서 이 대 영 승리했다. 팔 강에 진출한 이란은 이십오일 오전 한 시 중국과 팔 강전을 치른다. 사진은 연합뉴스 이란은 사 사 일의 일 전술을 들고 나왔다. 아즈문이 최전방 공격수로 나섰다. 아미리가 섀도우 스트라이커로 나섰다. 타레미, 에브라히미, 데자가, 자한바크시가 중원을 조율했다. 모한마디, 호세이니, 풀알리간지, 레자에이안이 수비를 담당했다. 골문은 베이란반드가 지켰다. 오만은 사 삼의 삼 포메이션을 활용했다. 알가사니를 중심으로 살레와 하랴흐마디가 공격에 앞장섰다. 알사디, 알마하이즈리, 아랴흐야에이가 뒤에서 힘을 보탰다. 포백 에는 알부사이디와 알무살라미, 알브라이키, 알무카이니가 위치했다. 골키퍼 장갑은 알루셰이디가 꼈다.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이란이 압도 적우위였다. 이란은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 이십구 위 로이번대 회에 참가한 국가 중 최고순위다. 조별리그에서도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 보이며 삼 경기 무패 행진으로 토너먼트에 진출했다. 반면 오만은 팔십이 위에 랭크돼 있었다. 경기 시작을 알리는 휘슬이 울렸다. 예상과 달리 오만이 기회를 먼저 잡았다. 킥오프 일 분 여만에 페널티킥을 얻었다. 알까 사니가 이란의 호세이니에게 파울을 유도한 것. 하지만 키커로 나선 알마 하이즈리의 슈팅 상대 골키퍼에 막히며 고개를 숙였다. 위기를 넘기니 나는 반격에 나섰다. 자한바크시와 레자에이한 등 오른 측면 자원을 활용 해공격에 나섰다. 하지만 오만은 상대를 기습적으로 둘러싸며 공격을 까 로마갔다. 팽팽한 영 위균형을 깬 것은 이란이었다. 이란은 전반 삼 분 자한바크시 선제골로 일에서 영 리드를 잡았다. 자한바크시는 오만 수비수 알무살라미의 실수를 놓치지 않고 득점으로 연결했다. 기세를 올린 이란은 더욱 적극적으로 공격에 나섰다. 전반 사십일 분 또 한 번 기회를 잡았다. 타레미가 오만의 수비수 알무카이니의 파울로 페널티킥을 얻어 냈다. 키커로 나선 데자가는 침착하게 골을 성공하며 점수차를 벌렸다. 오만은 전반 종료 직전 알가사니의 기습 슈팅으로 반격을 노렸지만 뜻을 이루지 못했다. 이란이 이에서 영 앞선 채 전반을 마감했다. 후반 시작과 동시에 오만이 교체 카드를 꺼내들었다. 아라흐아헤이 대신 아라즈리가 그 라운드를 밟았다. 그러나 오만은 후반 일 분 만에 부상악재를 만났다. 공 격과정에서 살레가 왼팔 목을 부상한 것. 살레는 부상 투혼을 발휘했지만 오만 입장에서는 고민이 많아지는 상황이었다. 이란은 오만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틈타 공격에 나섰다. 하지만 아즈문이 슈팅은 골문을 빗나가 고 타레미의 슈팅은 상대 골키퍼 선방에 막히며 고개를 숙였다. 오만은 반격을 노렸지만 이란의 벽은 높았다. 사실상 승기를 잡은 이란은 주축 선수를 벤치로 불러들여 체력을 안배했다. 자한바크시와 데자가를 차례로 빼고 체스미와 고도스를 투입했다. 반면 오만은 후반 삼십오 분 승부수를 띄웠다. 알마하이즈리 대산 알칼디를 통해 공격력을 강화했다. 정규리 그 종료 삼 분 열흘 남기고는 알가사니 대신 또 다른 모하메드 알가사니를 넣었다. 그러나 승패를 뒤집기에는 시간이 부족했다. 케이로스 감독은 아즈문 대신 쇼자 A를 넣어 마무리를 했다. 이란이 이 대 영 승리하며 경기를 마무리했다. 김가을 기자 이피아이 일칠 골뱅이 에스피오알티에스씨에이치오에스유엔 닷컴 일 등급 한우 백 그램에 구천오백 원. 이게 말이 돼. 문단열, 공백기, 대장암 투병, 현재 완치, 과학자, 사육하. 던 오 미터 악어에 물려 숨져 막장 유명연예인, 여러 면과 불륜 동거. 인기 아이돌, 괴한 습격, 동료가 청구, 카피라이트. 에스 스포츠조선, 무단전제 및 재배포 금지.